안녕하십니까, RANK5 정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의 또 격투기 전문 기자 이교덕 기자 만나러 왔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여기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네.
뭐라고 써있냐면 대한민국 3대 족발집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우후.
왜 왔냐 여기를.
예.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이 UFC 229가 라이트급 빅3가 만나는 어떤 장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기념해서 3대 족발집 <laughs> 3대 족발집에 와 있습니다.
음. 아. 네. 아, 세 경기 3대 족발. <laughs>
뭔가 또 연결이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 메인 이벤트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듯이 라이트급 챔피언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와 도전자 코너 맥그리거 전 챔피언이죠.
네. 와.
네, 타이틀전이 펼쳐지고요.
네.
co-main 이벤트는 토니 퍼거슨과 앤서니 페티스, 역시나 라이트급 경기입니다.
어. 오.
이 두 경기에 따라서 앞으로 차후에 라이트급의 어떤 향후 타이틀 전선의 변화가 확실히 보여질 것이고 다음 구도가 그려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상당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좀 뭐랄까 지금 막 어마어마해요. 그냥 그 SNS부터 해가지고 막 별의별 포스터도 다 나오고 뭐 누가 이기냐부터 해가지고 뭐 말이 많아요.
네.
그런데 이제 좀 보면은 그러니까 이건 제 주위 사람들한테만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보통은 지금 뭐 맥그리거를 이기는 거는 희망을 하지만 결과는 하빕이다라는 얘기가 많아요.
일단 코너 맥그리거
음.
지금 나오고 있는 음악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뱅크 정시로의 널 인정하려 해라는 노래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아, 왠지 뭔가 좀 맞는데요.
예, 3대 족발집에서 나오기가 힘든 음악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만약에 맥그리거가 승리를 한다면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네.
왜냐면 하빕은 26승 무패의 압도적인 레슬러로
네. 음.
좀 비벼본 선수가 별로 없어요.
음.
하빕하고 좀 대등한 경기를 펼쳤다라고 볼 수 있는 선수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맥그리거가 하빕을 무너뜨린다면 미스틱 맥, 예언가 맥으로서 본인의 말을 다 지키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실력자로 이제 확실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건데, 뭐 사실 뭐 인정을 안 받는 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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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냐면 조제 알도도 이겼고 채드 멘데스 앞서서 이겼고 그다음에 뭐 에디 알바레즈도 꺾으면서 UFC 최초로 두 체급 챔피언이 동시 두 체급 챔피언이 됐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뭐 인정할 수 없는 선수는 아니지만 만약 하빕마저 정말 꺾으면 뭐 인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겠죠.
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이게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겠지만 사실 이 종합격투기가 한 20년 남짓 지난 세월 동안에 가장 이제 어떤 그 나루토 보면 우치하 일족하고 이 혼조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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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루토. 예. 예.
그러니까 두 가문이 어떤 그 경쟁을 펼치는 역사가 이 닌자의 역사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종합격투기의 역사는 스트라이커 대 grappler의 대결입니다. 결국에는.
아.
이게 물론 지금 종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선수가 딱 grappler다, 옛날처럼 딱 단정지어서 할 수 있는 스타일로 이렇게 딱 굳어진 건 없고요.
그렇죠.
이제는 다 이제 어떤 종합적인 정말 여러 가지 기술들과 방면에서의 어떤 실력적인 면이 다 올라와 있는 시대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그 가운데서 이 선수는 그래도 grappler 성향에 가깝다, 이 선수는 더 스트라이크 성향에 가깝다, 이런 게 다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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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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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 두 어떤 양 스타일 간의 대결이 계속 지속돼 왔고 그 정점에 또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음.
그러니까 하빕도 물론 타격을 전혀 못하진 않지만 grappler, 압도적인 grappler고, 코너 맥그리거도 grappling을 못하진 않지만 타격을 훨씬 더 잘하는 타격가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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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스타일리시한 대결이다.
아.
그래서 조금 더 관심을 갖는 거고, 이런 경우에 항상 이제 공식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어.
Grappler는 타격가를 잡기 위해서 접근을 하려고 하고, 접근을 막고 한 대 때리는 타격가를 뭐 다들 이제 기억하실 건데, 뭐 크로캅처럼, 네, 맥그리거도 이제 그렇게 싸우는 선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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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이제 그렇게 이제 딱 그려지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것은 첫 어떤 선방, 그러니까 선방, 선제 공격.
네. 예. 아, 선방 필승 얘기하시는 건가요, 혹시?
필승까지는 아니어도 일단 맥그리거가 접근하는 하빕한테 먼저 타격을 맞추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예. 예.
처음 맞추고 강한 타격을 맞췄을 때 하빕이 그걸 내구력으로 버티느냐 아니면 쪼느냐, 쫄아서 약간 takedown 공세라든가 클린치를 하기 위해서 거리를 좁히는데 주저하게 된다면 좀 상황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오. 네. 네. 어. 예. 예. 예.
근데 하빕은 이제 맥그리거가 주먹으로 이제 선방을 때리는 거라면 하빕은 일단 붙으면 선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음. 음. 그렇죠.
붙었을 때 클린치에서 Takedown으로 연결한 능력, 당연히 뭐 하단 태클은 당연히 강하고요.
음. 음. 음.
붙었을 때 클린치에서 넘기는 능력이 뛰어나고, 일단 넘겼을 때는 눌러놓는 능력이 뭐 탁월하기 때문에 맥그리거가 이제 붙었을 때 그거에 대한 대응이 여태까지 보여준 맥그리거의 방어는 그렇게 수준이 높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그 과정에서 맥그리거가 얼마나 체력이나 데미지 없이 일어날 수 있느냐, 아니면 1라운드 때 넘어갔으면 2라운드 때까지 어떻게든 버틸 수가 있느냐, 이 차이가 바로 이 승부를 가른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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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빵 대결입니다. 선빵 대결. 제가 이제 이래봬도 경제학과 출신인데, 경제학과 이제 게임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아, 게임 이론. 그쵸.
게임 이론.
예.
게임 이론이 뭐냐면 두 양자의 어떤 이 어떤 사람이 상대에 대한 정보를 다 알고 이거를 다음 수들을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맥그리거도 하빕이 어떻게 들어올 줄 알고 하빕도 어떻게 들어올 줄 압니다.
예.
근데 여태까지 이제 뭐 박형근 선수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역사적으로 스트라이커와 타격가의 대결에서 너무나 이제 약간 타격가, 아니 grappler가 단조롭지만 않다면 일단 붙는 데는 성공해요.
어, 예. 예. 네. 예. 어,
그게 이제 역사적으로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하빕이 분명히 뭐 조제 알도처럼 한 방에 맞고 떨어지지 않는다면 붙을 만한 가능성을 더 많이 열어두고 경기를 풀어갈 것이다.
오, 네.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초반에 압박을 안 하는 것도 하빕의 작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왜 안 들어오지라고 초조하게 맥그리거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대에 대한 정보를 빠삭하게 알고 있는 과정에서는 더 다양한 수가 나올 수 있는데 결국에는 붙느냐 붙기 전에 때리느냐 이걸로 뭐 압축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만약에 그러면, 이거 진짜 궁금한데, 하빕이 여태 하빕한테 붙어서 진짜 그 늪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없잖아요.
일단 뭐 글레이슨 티바우라는 선수가 하빕한테 takedown을 안 당한 적이 있어요.
예, 예. 아, 안 당한 적은 있네.
네, 힘으로 대등하게 맞섰고 티바우가 오히려 takedown을 한번 뭐 몇 번 시켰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어, 오.
근데 그 선수가 약물에 걸렸습니다.
아이, 그러면, <laughs>
풀 약이었던 것으로 밝혀졌거든요.
아예 풀약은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파워여야 맞상대를 할 수 있다라는 어떤 반증이 되겠고요.
아,
네.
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시듯이 제가 안전빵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분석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했던 결과로는 하빕이 3라운드에서 4라운드 TKO로 이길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데 이건 그냥 궁금한 건데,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빕보다는 맥그리거의 승리를 좀 원할까요? 좀 그런 희망 섞인 얘기를 사람들한테 많이 들었는데.
맥그리거 멋있잖아요. 멋있고 어떤 인간적인 매력이 있잖아요.
<laughs> 어, 어, 네,
악당 같은, 근데 약간 나쁜 남자 뭐라 신드롬이라고 해야 되나?
아,
어떤 약간 일탈을 하고 우리가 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기행들을 보여주면서 좀 속 시원한 게 있잖아요.
예, 예. 좀 마블 같은 데서의 약간 좀 뭐랄까, 고민하는 빌런? 그런 느낌인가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베놈?
예, 이번에 뭐 베놈, 예, 예.
이번에 베놈이라는 영화를 제가 엊그저께 봤는데 그런 약간의 야누스적인 측면도 있고, 이번에도 기자회견 때 자기가 뭐 이긴다 뭐 막 하다가 무하마드 알리와 비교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했을 때는 아, 그와 이게 이름이 같이 거론되는 것조차 영광이다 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겸손할 때도 겸손하더라고요.
오, 어, 네, 네네. 오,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을 다 가지고 있는 맥그리거, 그런 거에 또 사람들의 매력을 느끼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 타격가를 더 좋아합니다.
어, 예, 예.
선호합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단 대중적으로 봤을 때도 타격으로 경기를 끝내는 것이 좀 더 시원하고 화끈하거든요.
음, 예,
뭐 미르코 크로캅도 그랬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UFC에서는 척 리델도 그랬고, 반더러이 실바도 그랬고, 고미 다카노리도 그랬고, grappler보다는 타격가들이 조금 더 스타성을 지니고 대중들에게 어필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맥그리거도 그 계보를 같이 한다라고 봐야죠.
예. 음, 음, 네. 음,
네, 대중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grappling보다는 타격으로 경기를 끝내는 선수가 아무래도 더 인기가 많았죠.
음, 음,
네.
음. 아까 뭐 이제 그 하빕의 승리를 예상하셨지만 개인적으로 응원하시는 선수가 있나요?
개인적인 응원도 하빕을 합니다. 저는
오, 이유가 있나요?
이제는 grappler가 약간 역습을 해줘야 될 시간이 왔다. 그러니까 뭐 저는 뭐 두 선수의 어떤 선호도보다는 어떤 흐름을 봤을 때 이 종합격투기 시대에서 하빕의 스타일이 좀 먹혀줘야 이 타격가들도 더 발전할 수 있고요.
아, 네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주고받는 거거든요, 사실.
아, 음,
그러니까 이 하빕의 스타일을 깨는 맥그리거보다는 맥그리거의 스타일을 완전히 뭉개놓는 하빕이 저한테는 임팩트가 크고, 격투기계에서 조금 더 어떤 하빕을 잡기 위한 연구나 이런 것들이 더 진행될 것 같아요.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레슬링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연구가 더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막 이렇게 기술 체계가 막 이렇게 기하급수로 확 올라들었다면 지금은 거의 그렇진 않거든요.
음, 확 올라요. 예. 네,
그러나 이제 하빕 같은 선수가 나왔을 경우에 그거를 깨려는 많은 사람들의 노력들이 또 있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또 종합격투기가 좀 더 발전할 수 있고, 타격가의 역습이 또 이후에도 일어날 수 있고, 맥그리거도 더 성장할 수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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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대회는 그럼 어떻게 보면 종합격투기 발전의 한 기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좀 그런 조심스럽게 말씀할 수도 있겠네요.
네, 어떤 종합격투기 역사에서 딱 이 큰 이정표를 세울 수 있는 경기죠.
어,
그러니까 타격가인 만약에 뭐 맥그리거가 이긴다면, 그러니까 맥그리거 스타일을 깰 수 있는 grappler적인 요소들.
네, 네.
그러니까 뭐 지금 맥그리거 사실 레슬러랑 붙은 적이 많지는 않아요.
음,
채드 멘데스 하나고 에디 알바레즈는 사실 그 레슬러라기보다 레슬링을 섞는 타격에 좀 더 가까운 선수거든요.
음,
그러니까 맥그리거를 잡을 만한 극상성인 하빕이 만약에 진다면 맥그리거는 정말 뭐 타격의 우상화가 될 수도 있죠.
음, 음,
그런 뭐 반대급부적인 면도 있으니까 종합격투기 역사에서는 분명히 좀 큰 어떤 정점, 어떤 큰 별표를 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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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